오늘 우리를 위해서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 사도행전 십칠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베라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복이 우리의 인생 걸음걸음 위에 함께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 사일 전입니다. 지난주 수목 우리 횡성에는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제가 여기 온 이후로, 그러니까 한 육 년 정도 됐습니다. 가장 많은 눈이 내린 것 같습니다. 아침에 딱 일어나서 나갔는데 한 삼십 내지 사십 센티미터의 눈이 온 것 같습니다. 눈가리로 도무지 눈을 치울 엄두가 나질 않았습니다. 금요일입니다. 엊그제 대구에 살고 있는 딸과 통화하면서 야, 거기도 눈 많이 왔지? 그러니까 저희 딸 하는 얘기가 여긴 눈 안 왔는데. 눈이 많이 오고 눈이 적게 오고 눈이 안 오고의 지역적 차이가 있습니다. 예수님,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도 지역적인 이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포항이라고 하는 이 도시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제법 많은 곳입니다. 심지어요, 도지사, 국회의원, 시의원, 도의원 등 예수 믿는 사람들이 대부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당선이 되는 곳입니다. 사회 지도자가 되려면 어, 정말 예수 믿는 사람들이어야 된다는 우스갯소리로 그런 말까지 나오는 곳입니다. 그 지역에 예수님 믿는 믿음의 영향력이 대단한 곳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옆에 삼십 분 내지 사십 분 차로 가는 곳인 경주가 있, 있습니다. 경주는요, 불교의 영향이 있는 도시입니다.
불교 문화가 융성이 꽃피었던 그러한 곳입니다. 그 영향이 있는 곳입니다. 두 도시가 가까우면서도 어찌 종교적으로는 거리가 먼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그렇게 종교적으로는 거리가 멀까? 사도행전 십칠 장에 이 데살로니가라는 도시하고 베레아라고 하는 도시가 나옵니다. 이 두 도시 역시 옆 도시입니다. 그런데 이 두 도시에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성향, 풍토 다릅니다. 어떻게 다른지, 여기에서 얻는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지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데살로니가라는 도시의 이 믿음의 풍토는 마치 시베리아의 날씨처럼 싸늘합니다. 을씨년스럽습니다. 현재 이 데살로니가라고 하는 이 도시에 대해서 위키백과라고 하는 곳에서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아, 데살로니커라고 합니다. 지금 지명은 데살로니가는 아테네 다음으로 큰 그리스 제이의 도시이자 그리스령 마게도니아 지방과 중앙 마게도니아 주의 주도이다. 이 도시는 명예 지명으로 그리스의 공동 수도라고 일컫기도 하며 비잔티움 제국 때에는 공동 황제 수도라 일컫기도 하였다. 어느 정도 도시의 규모가 되는지 짐작이 좀 오죠? 제이의 도시라 그러니까. 현재 약 한 이백만 정도. 현재 그렇습니다. 현재. 성경 당시로 이제 한번 올라가 봅시다. 성경 당시에 이 데살로니가 대해서는 생명수의 강이라고 하는 블로그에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 당시 데살로니가는 유명한 항구 도시였으며 로마 마게도냐 지방의 수도였다. 로마는 비씨 백육십팔 년 마게도냐를 점령하고 이십이 년 후에 데살로니가를 마게도냐의 수도로 승격시켰다. 에이디 일 세기 바울 당시 데살로니가는 이미 인구 이십만 명으로, 바울 당시 성경이 쓰여질 이, 이 당시에 벌써 이십만 명, 강릉, 춘천 인구입니다, 여러분.
큰 도시입니다. 큰 도시. 그때 당시도. 네. 인구 밀도가 가장 높은 항구 도시로 발전했으며 로마의 상업적 군사적 요새지로 각광을, 각광을 받았던 곳이다. 자, 그때 당시에 에이디 일 세기경 이십만 명의 큰 도시였던 이 데살로니가에서 바울 일행이 이십일 일 동안 세 안식일 동안 복음을 전합니다. 복음을 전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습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을 섬기고 예수님을 따르기로 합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에서 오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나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여기 있는 성경은 구약 성경을 말하는 겁니다. 지금과 우리 같은 성경이 아닙니다. 구약 성경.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따르나 오 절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그러니까 데살로니가에는 데살로니가에 살고 있던 원래 사람들이 있었고 또 이주에서 살아, 이주에서 온 유대인들도 같이 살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근데 그 이주에서 온 이 유대인들이 그렇게 한 겁니다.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한마디로 이 데살로니가 도시 사람들에게 바울과 실라와 이 디모데가 예수님을 전해서 믿는 사람도 생겼어요. 예수님을 따르기로 한 사람도 생겼습니다. 예수님을 섬기기로 한 사람도 생겼습니다. 그런데 반발해서요, 속된 말로 해코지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를 해코지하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유대인들.
무슨 말입니까? 지금 자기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의 동족입니다. 동족. 같은 나라 사람. 동족입니다. 같은 나라 사람인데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는 예수님을 전하면서 주목을 받고 누구는 자기들은 주목받지 못하고 바울 일행은 예수님을 전해서 누군가를 구원받도록 하고 있는데 바울 일행이 사람들에게 이렇게 하고 있는 이 행동이 뭔가 지금 대단해 보이는 거예요. 데살로니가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이 볼 때는 뭔가 대단해 보이는 그 행동이 시기가 생긴 겁니다. 질투가 생긴 겁니다. 시기가 커져가지고 저런 일을 못하게 하자. 그렇게 된 겁니다. 동족 같은 나라 사람이 지금 복음의 방해꾼이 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데살로니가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입니다. 여러분 같은 나라 사람이니까 복음을 전하고 있는 사람들하고 같은 나라 사람이니까 예수님을 잘 받아들이겠지? 천만의 말씀입니다. 같은 성씨니까 예수님을 잘 받아들이겠지? 천만의 말씀입니다. 복음은요, 누구든지이기 때문에 모릅니다. 누가 복음을, 예수님을 잘 받아들일지, 누가 핍박을 할지, 누가 배척을 할지, 누가 방해꾼이 될지 모릅니다. 여러분, 몰라요. 제가 김해김 씨이니까 여기에 우리 사이에 살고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김해김 씨 성을 가진 사람들이니까 복음을 잘 받아들이겠지? 아닙니다, 여러분. 천만의 말씀. 오히려 데살로니가에 살고 있던 그 원주민들, 헬라인처럼요, 생각지도 못한 사람이, 엉뚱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기로 합니다. 예수님을 섬기기로 합니다.
바울이 예수 데살로니가 이 도시가 제법 큰 이십만 명이었기 때문에 큰 기대를 했을지도 모릅니다. 많은 열매가 있겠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겠지. 예수님을 따르겠지. 예수님을 섬기겠지. 그런데요, 그 기대가 깨져버립니다. 성과가 크지 않습니다. 심지어 데살로니가에 살고 있는 이 유대인들이 사도행전 십칠 장 삼 절에 보면 이런 일까지 했다고 합니다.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하는 줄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하거늘. 야, 데살로니가에 살고 있는 이 유대인들이 얼마나 시기가 컸고 얼마나 질투가 컸으면요, 베레아까지 와서, 성경학자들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데살로니가하고 베레아하고는요 칠십 내지 팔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이라고 합니다. 그때 당시에 여러분 적은 거리가 아닙니다. 가까운 곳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칠십 내지 팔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까지 와서 바울 일행을 괴롭힙니다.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합니다. 아, 옆 동네 가서, 옆 도시에 가서 예수님을 전하든지 복음을 전하든지 말든지 내가 무슨 신경이야, 이럴 수도 있잖아요. 사람이 이럴 수도 있는데 얼마나 이 바울 일행에 대해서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이 컸으면 칠십 내지 팔십 킬로미터 떨어진 도시까지 와가지고 쫓아와가지고 그냥 괴롭히고 있는 거예요. 꼭 이런 사람 같습니다. 누구 집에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예수님을 섬기십시오. 예수님을 모십시오. 예수님을 따르십시오라고 전했는데요. 그런데 받아들이기는커녕 그 집 사람이 배척을 하는 거예요. 나가! 아니면 하여튼 말도 안 되는 말로 맞아. 네? 그래서 옆집으로 그 사람을 옮겨버렸어요. 옮겨갔어요. 그런데 그 집에까지 와서 방해하는 거예요. 그 집에까지 와서. 이런 사람들이 데살로니가 유대인들입니다.
이런 사람만큼 되지 않아야 하는데, 이런 사람만큼은 되지 않아야 되는데. 자, 이래, 이제 이런 사람들이 데살로니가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인데 옆 도시 베레아는 믿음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입니까? 자, 먼저 베레아 사람들은 너그러운 사람입니다. 너그러운 사람. 자, 여기에 대해서 사도행전 십 장, 십칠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너그럽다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너그러웠다. 데살로니가 살고 있는 사람들보다 너그러웠다. 베레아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너그럽다는 말이, 이 말이 좀 알고 싶어서 제가 원어의 의미를 찾아보니까요. 좋은 가문에서 태어난 사람들, 마음이 고상한 사람들 이란 뜻이 너그럽다 그럽니다. 원어의 뜻은. 즉 무슨 말입니까? 베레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있는 사람들보다도 마음이 넓은 사람들이어서 시기가 적고 혹은 시기가 없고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일행에 전하는 이 말을, 저들의 말을 잘 들어보자. 무슨 말인지 들어보자. 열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자, 한마디로 베레아 사람들은요, 사회적인 지위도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 지위도 있는 사람들이었으면서 관대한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 일행이 전하는 이 복음을 들으면서, 맞네? 예수가 그런 사람이었어. 그러면 예수님을 우리가 믿자. 예수님을 우리가 따르자. 예수님을 따르면 돼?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많이 사랑하셔? 이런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도시 규모로는 데살로니가만큼은 되지 않았어도 비록 소도시 베레아 사람, 베레, 베레아는 소도시였지만 사람들이 이랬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요, 어떤 교회 목사님은 이렇게 이 부분을 해석을 합니다. 너그러운 베레아 사람들은 상대방이 말한 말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깊은 사고를 하는 사람들이다. 상대방이 한 말이 맞을 때 받아들이는 것이다. 진리에 열려있는 사고를 하는 것이다. 새로운 지식의 개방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이다. 베레아 사람들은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았다. 바울이 증거하는 말씀은 그들이 지금까지 살면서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새로운 지식이었다. 그럼에도 마음이 넓은 그들은 마음을 다해 들었고 말씀을 진지하게 들었다. 세상에서 들을 수 있는 말 중에 가장 집중해서 들어야 할 말은 주 예수님이다. 왜냐하면 주 예수님만이 죄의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빛을 가져다 주기 때문이다. 죄에 억눌려 있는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기 때문이다. 자, 이제 베레아 사람들은요, 너그러웠을 뿐만 아니라 날마다 성경을 상고한 사람들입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성경은 구약 성경을 말합니다. 자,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에 이 상고라고 하는 단어의 단어가 이 말이 무엇인가? 원어의 의미는 그런 의미입니다. 가려내다, 판결하다. 여러분 판결하는데 자세히 해서 판결하죠. 얼렁뚱땅해서 판사가 판결하고 막 이런 거 봤습니까? 이 상고라고 하는 단어가 판결하라는 뜻, 또 심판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심판하는데 뭐 아무렇게나 심판해요? 이게 상고라고 하는 단어가 깊은 단어입니다. 즉 바울이 전하는 말씀을 듣고 날마다 성경을 팠다는 거예요. 팠다.
자세히 성경을 봤다. 성경을 주의 깊게 보다. 성경이 진짜 성경에서 그렇게 말하고 있는가? 그렇게 성경을 봤다는 거예요. 자, 베레아 사람들은요, 성경, 구약 성경에 대해서 이랬던 사람들인데, 그래서 이 베레아 사람들이 내린 결론이 예수가 구세주 맞다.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예수님을 따르자 라고 스스로 확증한 사람들입니다. 이 베레아 사람들이 그러한 사람들인데, 여기 오늘 지금 우리 오늘 살고 있는 우리는 성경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인지요? 어떤 분이 우인택이라고 하는 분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성도들 중에 후탁 성도가 있다. 평소에 하도 성경을 보지 않으니까 성경에 먼지가 쌓인다. 그래서 주일날 교회 갈 때 성경의 먼지를 후 하고 불고 탁탁 하고 때려서 먼지를 떨어내기에 후탁 성도라고 부른다는 것이다. 여러분, 내가 지금 신앙생활의 큰 기쁨과 신앙생활의 만족과 신앙생활의 행복이 적다면 이유가 무엇일까요? 무슨 이유 때문에 지금 그런 일이 나에게 있는 것일까요? 혹 말씀을 통해서 주님과의 교제가 빈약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주님이 내 안에 계시는데, 나와 지금 함께하고 계시는데 그 주님과 거리가 멀게 느껴지고 있다면, 주님이 내 안에 살고 계셔서 나를 인도하고 계시는 분이 맞는가라고 지금 의심이 생기고 있다면, 의심이 일어나고 있다면 내가 후탁 성도가 아닌지 돌아보셔야 합니다.
돌아보셔야 합니다. 내가 베레아 사람들처럼은 아닐지라도, 매일은 아닐지라도 격일로든지 말씀 묵상하고 묵상한 말씀을 놓고 기도해야 하지 않을까요? 주님과 교제해야 되지 않을까요? 누구 때문에 신앙생활에 재미가 없는 것이 바로 성경을 가까이 하고 있지 않는 나 때문은 아닐까요? 누구 때문이 아니라. 그렇다고 말씀 묵상만 하라는 거 아닙니다. 기도, 말씀 묵상, 찬양, 전도, 교제, 봉사, 균형 잡힌 신앙생활이어야 합니다. 한쪽으로 치우친 신앙생활이 생활을 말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살고 있는 나는 데살로니가에 지금 살고 있는 유대인들과 같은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오늘 살고 있는 나는 베레아 사람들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생각을 베레아 사람들처럼 새롭게 하기를 원합니다. 새로워진 생각과 새로워진 행동이 생명에 닿는 그날까지 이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영원하신 주님과 친밀한 친교, 친밀한 교제를 날마다 하게 하여 주옵소서. 제이 제삼의 베레아 사람들이게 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